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시기 위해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신 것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금요일 날 십자가를 지셨는데 목요일 밤에 이루어진 거죠. 오늘 말씀 보면 그 묵상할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십자가 지시기 전 예수님의 심적인 상태, 그리고 그때 제자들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를 올리셨는지 오늘 말씀에 잘 소개되어 있는데 우리 모두 깊이 묵상할 대목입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 예수님의 심적인 고통, 심적인 상태, 오늘 말씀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잘 나와 있어요. 삼십삼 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놀라시다. 심히 놀라셨다. 슬퍼하셨다. 삼십사 절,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자, 예수님의 심적인 상태를 놀라셨다, 슬퍼하셨다, 고민하셨다, 죽게 되었다. 아, 묵상할 만한 내용이죠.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며 마음이 크게 무거웠고 힘들어 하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니까 십자가 고난 가볍게 지셨을 거로 생각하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이니까 십자가 고난은 쉬운 거다. 하나님의 아들인데 십자가 고난은 그건 간단한 거다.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 고난을 당하시지도 않았는데 너무너무 고통으로 밀려온 겁니다. 너무너무 무거운 짐으로 밀려온 거예요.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에게 인성이 있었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신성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에게 인성이 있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서는 그것을 잘 말해주고 있죠. 예수님이 배고프셨다. 예수님이 주무셨다. 예수님이 피곤하셨다. 예수님이 우셨다.
복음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지만 예수님에게는 인성이 있었다. 그래서 아직 십자가를 진 것도 아니에요. 십자가에 지금 매달린 게 아닙니다. 그런데 십자가 고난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큰 아픔으로 밀려온 겁니다. 너무 무겁게 느껴진 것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는 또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죄는 우리 인류의 죄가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게 하셨는데 죄는 고통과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죄에 대해서 담대하면 안 됩니다. 죄를 우습게 하면 안 됩니다. 죄는 뭐와 상관이 있다고요? 고통과 상관관계가 있어요. 고통과. 예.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담대한 사람, 죄에 대해서 아주 용기를 크게 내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 아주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죄를 경계하고 살고, 예. 우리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 당하셨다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십자가를 지금 아직 지시는 것도 아니에요. 지신 것도 아닌데 너무너무 큰 고통으로 힘들게 심적인 부담으로 다가오셨, 다가왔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이 왜 그러면 십자가를 그냥, 그냥 싹 피해버리면 되는데 십자가를 지셨을까? 다 아는 대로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면 안 돼요. 예. 매일 우리가 살면서 그런 그 시험에 빠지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때가 많잖아요. 예. 우리의 죄값을 받으셨다는 것만큼 확실한 사랑의 증거가 뭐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힘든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인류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인류를 돌보지 않았다면 십자가를 완전히 거절하죠. 이런 아픔을 당할 필요도 없어요. 십자가 안 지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점을 먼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게 뭐냐 하면, 이게 지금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너무너무 십자가를 아직 지시지도 않았는데 무겁게 다가오고 십자가 힘들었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셨느냐 하면 아빠, 아버지로 불렀다는 거예요. 자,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 예. 아빠, 아버지요. 아빠, 아버지요. 자, 성부를, 성부를 아빠, 아버지로 불렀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경험하는 건 뭐예요? 너무 힘든 겁니다. 너무 괴로운 겁니다. 여러분, 요게 충돌하지요? 요게 충돌합니다. 충돌한다는 뜻을 알고 계세요? 자, 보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예? 지금 십자가 지실 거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무겁게 다가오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성부를 원망하고 성부를 도대체 성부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라고 물어야 되는데 뭐라고 물었습니까? 아빠라는 말은 다정한 걸 말합니다. 친근한 걸 말합니다. 예? 이건 이거랑 똑같아요. 지금 아버지에게 매를 맞아요. 아버지에게 꾸중을 들어요. 아버지에게 굉장한 야단을 맞는데 아들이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아빠, 아버지, 아빠. 여러분, 아빠라는 말은 다정하다는, 다정할 때 쓰는 거잖아요. 아주 친밀감을 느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지금 힘들지만, 지금 고통을 당하지만, 지금 마음이 무겁지만 성부는 아빠다. 아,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어, 지금 이렇게 겹치기 초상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 저는 아주 이틀 동안 분주하게 지냈습니다. 지지난 월요일 날 집 보러 갈 예정이었는데 초상이 나서 못 갔고, 지난주 월요일 날은 또 갈 예정이었는데 비가 많이 쏟아져서 또 못 갔고, 참 아주 집 보는 것도 힘드네요. 예. 그래서 부동산 업자랑 두 번이나 약속을 어기고, 이제 또 어제 월요일 날 올라갔다가 화요일 날 어제 내려왔는데 인천에서 두 가정 초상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한 가정은 아시는 것처럼 어, 계단에서 넘어져서, 식당을 오르는 계단에서 넘으셔서 어, 그 주일날 수술 받고 결국 깨어나지 못하고 돌아가셨고요. 예. 또 한 가정은 우리에게 친숙하지 못한 분인데 강윤옥 성도님, 작년 칠십 대 후반이죠. 칠십 대 후반.
어, 그 가정에 참 아픔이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 그 남편이 우리 교회에 먼저 잘 나왔는데 그 일하다가 어, 아주 뜨거운 그 불인지 물인지 그 빠져서 돌아가셨거든요. 얼마나 큰 아픔입니까? 근데 작년 말에 고관절 수술하다가 육종암이 발견돼서 투병 생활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자, 지금 예수님이 너무너무 지금 힘들어하는 상황, 이 지금 두 가정, 그 이갑생 성도님 그리고 우리 방송실에서 일하는 그 홍성욱 집사님 가정의 에, 아버지가 홍승 성도님인데 참 인자하신 분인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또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은 가정이 있어요. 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여러 가지 참 생각이 복잡하고, 예? 하나님을 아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아빠, 내가 이런 슬픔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지만 성부는 아빠입니다. 아빠입니다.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빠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이 너무너무 힘든 일 계속해서 고난을 통과하면 우리가 성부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지금 아픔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아빠입니다. 나의 아빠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걸 말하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하는 것도 드뭅니다. 아버지라고도 말 안 해요. 근데 예수님은 성부를 아빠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예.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상살이 만만치 않잖아요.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낼 때가 있잖아요. 예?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불러야 하느냐? 하나님은 아빠다. 우리를 사랑하신다. 사랑하신 하나님이다. 예? 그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아, 중요한 대목입니다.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해하지 못하지만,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빠, 아버지다. 예. 정말 거룩한 뜻으로 섭리하신다. 이 신앙이 아니면 우리 신앙은 반드시 시험 듭니다. 왜 그래요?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수두룩하게 일어나잖아요. 예.
자, 이런 상황인데 제자들은 마음을 같이 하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 보니까 잤다, 잤다. 지금 예수님은 심적으로 지금 내일을 생각하면 이제 이 밤이 지나면 이제 새벽이 지나고 아침이 오면 십자가를 지시는데 제자들은 주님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았다. 잠잤다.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칠 절. 예. 예수님은 심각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데 와서 보니까 잠을 잤다는 겁니다. 잠을, 베드로도 잠을 잤다. 예. 우리가 사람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힘든 사람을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최선 뭐, 뭡니까? 최선이 뭡니까? 예. 마음을 같이 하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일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마음을 같이 하는. 근데 간혹 보면 그런 사람이 있죠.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이 계세요. 마음을 같이 하는 분들이요. 예. 어, 우리 이태영 장로님, 우리 이태영 장로님 그, 그, 어, 부산의대 선배 되시는 그 의사분이 있죠. 어, 우리 교회도 와서 한번 오래전에 말씀을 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내과 의사인데, 내과 의사인데 췌장암이 온 거예요. 췌장암이. 전도 대상자입니다. 우리 이태영 장로님 전도 대상자고, 내과 의사인데 해운대에서 개업하시는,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했는데 우리 이태영 장로님이 얼마나 분주해요. 근데 열불 다 제쳐놓고 서울 아산병원에 면회를 가시더라고요. 아, 얼마나 위로가 됐겠습니까? 예. 우리 주변에 보면 아주 그냥 어떤 일을 당하면 어떤 사람이 힘들어하면요, 막 열불 제쳐놓고 막 찾아가는 분이 있어요. 예. 그 마음 같이 하는 거죠. 마음을 같이 하는 거죠. 예. 근데 사실, 사실 그런 사람이 친구지요. 그런 사람이 친구입니다. 가까운 친구. 예. 아, 지금 예수님이 너무너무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면 마음을 같이 해야 되는데 잠을 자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아픔이 이중삼중이죠. 십자가 생각하면서 아픔이고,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아, 삼 년을 키웠는데 제자들의 상태가 지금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이 힘들, 필요해요. 예, 하나님, 누군가에게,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인들 가운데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예. 그러면 이 세상 사는 게 힘들지만 우리 교인들 가운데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근데 왜 잤는지, 왜 잠을 잤는지, 야, 우리 주님이 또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예? 피곤해서 잤다. 마음은 원이, 원이지만 너무너무 피곤해서 그렇다. 여러분, 목요일 밤은 막 각박 아주 그냥 긴박하게 시간이 돌아갔잖아요. 목요일 밤은 긴박한 밤입니다. 아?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배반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얼마나 기, 긴, 긴장이 됐겠습니까? 예. 이제는 뭔가 분위기를 느꼈어요. 주님과 헤어진다는 분위기를 느꼈어요. 아마 잠을 제대로 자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피곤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위로해 주시느냐 하면 삼십팔 절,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육신이 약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넓은지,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넓은지 다 이유가 있지, 다 사정이 있어서 그렇지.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 되면 좋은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아주 바늘구멍보다 좁은 사람이 있잖아요. 아주 까다로운 사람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보면 아주 넉넉한 사람, 이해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배우는 거는 결국은 피곤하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피곤하면 어쩔 수 없어요. 기도고 뭐고 피곤하면 어쩔 수 없어요. 예배고 뭐고 피곤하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예배를 잘 드리려면 토요일 잘 보내야 됩니다. 토요일 날 잘 보내. 어떤 사람은 예배 드릴 때마다 조, 조는 사람이 있어요. 예배 드릴 때마다 심하게 말하면 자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은 예배 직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돌아봐야 돼요. 피곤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아, 토요일 날 늦게까지 피곤하면 주일 조는 거죠, 뭐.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좀 잠도 넉넉하게 자고, 시간 관리도 잘해야 되는데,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획을 하잖아요. 내일 예배다, 내일 시험이다. 그러면 오늘 공부하지 않습니까? 내일 예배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이다. 그러면 토요일 날을 시간을 잘 선용을 해서 주일날 예배를 졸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밤낮 조는 사람 있죠. 밤낮 조는 사람. 문제죠. 예수님이 말씀하잖아요. 왜 조느냐? 왜 잤느냐? 피곤해서 잤다. 피곤해서. 예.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교훈도 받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우리가 잘 아시는 기도 드렸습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 그 이갑생 성도님이 저한테 뭐라고 제가 통화를 할 때, 전화할 때 며칠 전에 이렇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깨어나지 않는 거예요. 중환자실에서 구 일인가 있었죠. 깨어나지 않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목사님, 남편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제가 드린 기도는 제가 드렸던 얘기는 그거예요. 하나님, 예, 아버지, 우리의 소원 아시죠? 깨어나는 겁니다. 회복되는 겁니다. 그 기도도 드리시지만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를 드리라고 그랬더니요, 갑자기 마음이 시원해지더라고요. 예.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드려야 할 기도는 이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버지의 뜻은 나를 불행으로 이끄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기도하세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아버지가 나를 불행으로 이끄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담대하게 기도하셔야 돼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부담 없이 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되면 뭔가 좀 이렇게 불행으로 몰고 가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기도를 몇 번 드리셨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십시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 굉장히 좋은 기도예요. 예? 여러분 그런 기도를 하면 우리가 걱정에서 벗어납니다. 근심에서 벗어납니다. 예? 그런 기도를 드렸기 때문에 주님은 마지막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 만족해 하시면서 눈을 감으신 것입니다. 예.
자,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 원합니다. 그거는요, 결코 우리가 주저할 기도가 아닙니다. 부담 없이 드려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런 이런 문제가 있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 기도는 너무너무 좋은 기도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